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뚝배기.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많이 때렸다. 요거, 요거. 네, 안녕하세요. 그플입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무기는 뼈를 끊는 톱날, 요거에다가 경찰봉 자루, 요거를 합친 그런 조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 무기가 기본적이면서도 굉장히 강한 그런 무기라고 할 수 있죠. 초반에 좀 간편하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무기이기도 하고요. 일단 기본기를 볼게요. 대시, 약공, 1, 2, 3. 요 정도 때리고 빠지면 되겠죠. 약공은 대략 이거의 반복이에요. 근데 이제 길이가 꽤 길고 베는 무기에다가 이게 모션이 이런데 은근히 들어가요. hitbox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높이가 낮은 애들은 안 들어가지 않을까? 근데 들어갑니다. 요것만 때리고 이렇게 뒤로 빠져도 데미지가 상당히 누적되는 거를 보여줘요. 그리고 강공. 요 무기의 꽃은 강공이에요. 강공. 이렇게 때리는 거. 연속으로 했을 때 좀 빨리 들어가요. 그래서 때리고 또 때리고 백 스텝 때리고 요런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길이도 상당해서 여기 여기 요 정도. 이게 나가면서 또 때리기 때문에 상당히 길어요. 강공이. 강공이 핵심이고 모았을 때 요 정도 때리고 잡기 요 정도까지. 대시 강공은 어떠냐? 이제 달려가다가 스윙 요 정도가 돼요. 대시 약공은 이 횡백이죠. 상황에 따라 뭐 이거 써도 되겠다 싶으면 그때 딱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블 아츠를 볼게요. 페이블 아츠는 이제 두 번 2타, 2타 때리는 거예요. 3개 모아졌을 때 2타, 1타, 그리고 2타. 페이블 아츠를 다시 볼게요. 이거는 구성이 2타로 돼 있는데 1타, 그리고 2타 때리고 잡기까지. 지속시간이 그렇게 널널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스텝 밟고 차라리 잡는 게 나아요. 보통 여기까지 하고 이제 봉에 있는 그 페이블 아츠는 빨간색이 이렇게 발리면서 보시면 일시적으로 다음 1의 공격이 공격 능력이 증가한다. 한타 때리고 다음 공격이 증가한다는 얘기인데 이건 뭐 쓰시기 나름인 것 같고, 1392. 그러면 켜면 더 들어가긴 하네요. <laughs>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칸 쓰면서 요거를 쓸 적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날에 있는 것만 좀 이렇게 시간이 될 때 쓰시면 좋은데, 이거 두 대까지 맞아주는 애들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엄청 큰 delay를 하고선 있지 않는 한 1타하고 2타까지 맞아준다? 좀 후반부로 갈수록 좀 별로 없지 않을까. 그래서 웬만하면 기본기로 때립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기로 때려줘야 하는 그런 무기예요. 긴 리치, 빠른 공격, 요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리전암을 볼게요. 리전암은 지금 장착돼 있는 게 데우스, 요거를 사용 중인데 동력의 보정을 많이 받기 위해서 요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당연히 취향이 되시면 바꿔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데우스나 펄메니스 그리고 이지스 뭐 요 정도가 되겠네요. 이게 보정을 받으려면 무기가 지금 변형해놔서 A거든요. 동력 보정이. 그래서 손잡이를 변형하시면 되는데, 이제 최초 값을 보면 이제 동력이 B, 이제 기술이 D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동력 보정 매겨서 이거 바꿔 놓은 거예요. 그래서 A로 보정 맞춰놓고 데우스도 A 보정을 받고 있으니까 동력을 올렸을 때 보정을 많이 받게 되죠. 스탯을 보시면 뭐 대략 요 정도 돼요. 동력이 제일 높고 이제 적재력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구력이랑 체력에 좀 많이 줬어요. 기술 진화는 좀 버리고, 물론 얘네들도 올리면 좋아요. 좋은데 레벨이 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요렇게까지 올렸고, 아무튼 손잡이를 보면 동력 보정을 해서 요 정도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글라인더를 한번 볼게요. 전기 글라석, 전격의 연마석 하나 맞춰져 있는데 요거는 뭐 역시 속성 보정을 발라도 되고, 아니면 뭐 그로기 올려주는 거 써도 되고, 아니면 그 퍼펙트 가드 해주는 거, 완벽의 연마석 해주면 되는데, 요거는 차라리 속성이 좀 괜찮지 않나 싶어요. 이 셋 중에 하나. 그래서 저는 전격의 연마석을 사용합니다. 빨리 가서 그냥 잡기. 빠생. 아우, 강공, 강공. 넌 그냥 빠생. 넌 그냥 빠생. 긴급보호는 좀 그만 나오면 안 되겠니? 다가가스. 잡아버리기. 매거진. 얘도 잡아버리기.
저기서 까불 때 여기 이런 함정을 걸어놓고 뚝배기를 시전합니다. 빠생 이런 거 먹어주고. 오! 오! 모딜 잡기를 자식. 세다 이거. 저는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톱날을. 나오고. 네가 왜 나와세요? <laughs> 아, 자식. 네가 왜 나오고 그러세요? 뚝배기도 같이 맞아요? 스윙. 알지. 나랑 레벨 연습하던 날잖아. 이럴 때 때리고 잡기. 빠세. 스테 없으면 리전함 쓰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오면은 빠세. 일로와. 스테 없다. 안 죽어? 여기에 잔뜩 놓아두고요. 봐봐. 이거나 먹으래. 안 먹었네? 빠세. 잡어! 야, 그거밖에 안 난다고? 해치워라. 얘들아, 해치워. 여기 살포시 놔주고요. 여기 살포시. 오! 해치웠다. 어디서 까불어. 또. 봤어.
이때다! 이때다! 자식아. 하하하하. 어딜 자식이. 여자애 구하고
What's going on? Don't come any closer. Oh, those grand exhibition jerks are not.
토르토르 빅토르. 여기 차요. 한 번 더. 한 번 더. 먹고요. 뚝배기. 오, 안 되지. 한 번 더. 레전아. 아! 한 번 더. 오! 아직 안 보였지? 맞을 뻔. 잠깐만. 잠깐만. 아! 슈퍼킥. 한 번 더. 아, 두 번 먹었어. 오! 뚝배기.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많이 때렸다. 요거, 요거, 광고까지. 오! 한 번 더. 2패. 안 되는구나.
신고요. 못 신고요. 신고. 한 번 더 신고. 오! 안 보였어. 글라인더. 빠세이. 빠세이. 신고. 한 번 더 신고. 아! 못 신고. 오! 아! 너 이거 딜 크구나. 일로와. 스택 안 차. 신고요. 다시 한번 신고. 피하기. 스윙. 잡기 안 맞죠. 뚝배기. 한 번 더. 한 번 더 뚝배기. 뚝배기. 때리러 갑니다. 네. 굉장한 페인팅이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스윙. 그런 짓 하면 데우스에게 맞는다네. 일로와. 야. 유튜브 각을 만들어야 된다, 이 자식. 깔끔하게. 톱날.